안녕하세요, 제주 라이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 라이더입니다. 아, 오랜만에 산 타네요. <laughs>
장마가 시작되고 난 이후에 이 장마가 장마도 아닌데
비가 오지도 안 오지도 않는 그
더 짜증나는 것 같아요. 비가 오려면 막 며칠 확 쏟아지던가 해야 되는데 이건 날씨가 꾸물꾸물하고 소나기 소식이 많으니까
그래서 안 나가면 또 비도 안 오고 있고. <laughs>
소나기 때문에 무서워서 못 나갔는데 오랜만에 장마가 끝났는지 날씨가 좋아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뭐죠?
오늘은 저희 제주라이더 맞춤 서비스
<laughs>
시키면 한다.
대신 간다. <laughs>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돈내코 야영장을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희가 한번 가서 소개도 해드리고 찍어볼까 합니다.
돈내코 야영장 하면 그 한라산 서귀포 쪽 중턱에 있는 야영장인데요. 뭐 거기에 원앙폭포라고, 사실 폭포라고 불리기 참 애매한 계곡인데, 예, 원앙폭포라는 곳도 있고,
숲터널.
거기 뭐야, 물도 냇물도 좀 흐르는 게 있고 뭐 이래서 제주도 사람들도 여름에 피서지로 많이 찾는 그런 곳인데, 저희는 막 자주 가보진 않았어요. 한두 번 이제 가가지고 좀 구경하고 왔는데, 그 캠핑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려고 나왔습니다.
요즘 제주도에 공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도 한창 공사 중이네.
시즌 준비하려고 공사를 하나 본데, 사실 시즌이 벌써 시작했는데 이제 공사를 하고 있네요. 예.
역시 더운 여름엔 산이네, 산. 시원하네.
이제 고지를 와야지 시원하고. 정말 신기한 게 <clears throat> 올라가고 내려갈 때 온도 차이가 몸으로 서서히 시원해지고 서서히 뜨뜻해지는 게 느껴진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어이, 무서워. 큰 차가 빨리도 올라가네.
돈내코 리조트. 아, 리조트야.
여기네. 돈내코 리조트도 있대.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본데? 짓고 있네, 밑에도.
도착했습니다. 돈내코 캠핑장 유원지 주차장 표시가 있는 곳으로 사람이 없네. 이름이 재밌어요. 돈내코.
돈내코에 왔습니다. 여긴 주차장이고요.
소리가 썩어서 안 되나?
발을 씻지 마세요. <laughs>
발 씻으라 그래도. 화장실. 돈내코.
놀이터,
알코올이야.
카라반도 있고요.
여긴 사이트가 아니라 아마 이렇게 무대도 있고. 네. 이건 무대인가 봐.
공연해주나?
아, 밤에 나이트로 돌변하나요? 나이트. 아, <laughs> 지금 클럽. 아재 인증이다. 아.
야영장 들어오는 입구가 이쪽에 있네.
근데 주차장은 저기잖아.
여기는 짐 싣고 올라오기가 힘들겠어.
어? 차를 들고 여기서 내려갈 수 있나? 주차장하고.
화장실.
아, 좋네. 무대인가 봐.
아, 텐트를
여기 길인가 보다.
빼곡히 쳐놨네. 뭐지?
같이 온 건가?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여기저기 군데군데 다 있네. 정갈하게 사이트가 있는 게 아니고 엄청 많은 분들이 캠핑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다
와, 저분은 왜 깜짝이야.
그냥 이런 식이구나.
태양열?
와, 진짜 날 야영지네.
여기는 약간 진짜 야생 같은.
여기는 길인가? 산책로인가 보다.
여기도 올라가는 길이 있네, 뭐가.
야, 여기 오토바이 타면, 여기는 약간 우리는 범접할 수 없는. <laughs>
이게 지금 사람들이 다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다른 이 제주도에도 보면은 캠핑장에 막 텐트 쳐놓고 막 버리고 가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요즘에 문제가 좀 되는데, 무슨 장기 투숙한 사람들.
이쪽으로 한번 가보고 가자.
그 끝이에요. 저 그물 쳐 있잖아. 여기 조금 알 수가 없네요.
여기까지는 굉장히 깔끔하게 <laughs> 뭔가 돼 있는데, 생 날것을 좋아하시는 분은 <laughs>
약간 내가 보기엔 약간 현지인들이 되게 많은 것 같고, 장기 투숙이나 뭐 이런 날것의 느낌?
오셔가지고 진짜로 장비 제대로 갖춰서 우리 같은 하루짜리 백패킹이 아니고 <laughs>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그때 갔던 데가 훨씬 좋네요.
돈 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돈을 낸 만큼 좀 깔끔하고,
정돈이 돼 있죠. 여기도 이 돈 내는 부분, 이 카라반 있는 쪽이랑 이쪽은 잘 돼 있네요.
요런 데다가 텐트 쳐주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넓은 땅
네, 아까 거기는 그 텐트 막 한 4개, 5개 이렇게 한 번에 쳐져 있는 데 있잖아.
이거 좀 뭔가 수상한데?
그지? 작업장 같은 건가?
여기 이 옆에 원앙폭포라고 있는데,
원앙폭포입니다. 뭐 내려와서 보시면 아, 폭포인가 <laughs> 싶은데 하여간 제주도에는 물 흐르는 천이 많지 않아요.
원앙폭포라고 폭포 입구인데, 일로 이제 한참 내려가면 폭포가 있습니다.
좀 한참 가야 돼요. 되게 이뻐요. 쥐라기 공원에 나올 것 같은 모습의 그런 폭포가 하나 있습니다. 진짜 폭포는 기대하지 마세요.
그냥 그 주변 경관이 멋있습니다. 경관이.
안 찍어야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가 따로 있네. 한 방에
아, 이제 드디어. 아이고, 어이구, 생 날것의 길로. 우리가 내려왔던 이거 맞나?
폭포 가는 중간 내려오는 길인데 물이 되게 맑네.
와. 아이고.
중간 길이었고요. 일로 더 가야 폭포가 나옵니다.
아, 폭포야, 폭포. 원앙폭포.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주도에 이렇게 냇물이 흐르는 계곡이 별로 없습니다.
이것도 아닌가?
맞는데?
폭포가 없는데? 이게 폭포야? <laughs> 이거?
아, 물이 너무 맑습니다. 와, 이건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진짜 맑습니다. 계곡이 이 정도 깊은데, 와, 물 색깔이 장난 아닙니다, 진짜.
네, 저게 원앙폭포랍니다. <laughs> 폭포, 저희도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계곡에서 심지어 한 1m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떨어지는 거 두 개가 양쪽으로.
이렇게 돈내코 야영장에 왔습니다. 여기 그게 있네.
폭포야, 그게.
여기가 크진 않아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별론 것 같아요.
아니면 아까 그쪽 안쪽
그냥 캠핑장도 막 그닥 좋은 것 같진 않고 숲속 캠핑장이 좀 많진 않은데
캠핑장이 좋을, 이런 거를 생날것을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사람들이 너무 따락따락 쳐 있고,
시설도 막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무료라는 메리트가 있긴 한데 그만큼의 무료니까
중요한 건 지금 칠 자리가 없네요.
오실 분들은 기대하지 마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애들 데리고 오면 계곡도 있고 저 뭐야 놀이터도 있어서
저는 비추드립니다.
저는 부분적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궁금하신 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네.
버스도 오네요. 궁금하신 분들은 궁금하신 곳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갈 수 있는 한도에서는 한번 가서 리뷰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땡볕에 세웠어. 아, 그럼 안녕.
안녕.
땡볕이야. 그늘이 없었네.